와, 대박, 장어. 와, 이번 잡아야 된다.
와.
절대 이거 주작이 아닙니다. 걸어오고 있으니까 장어가 갑자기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. 와, 사이즈 보세요. 이걸 누가 풀어놨겠어요? 와, 신기합니다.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거 안 와, 잡았다.
잡아, 얼른 그냥.
와, 대박. 와, 장어. 와, 이거 진짜 대박이다, 대박.
와.
죽었어, 장어.
와.
와, 여기 있어, 여기, 여기. 와, 사이즈, 사이즈.
와.
1kg, 1kg.
와.
1kg 넘겠다.
빨리, 빨리 담아, 담아.
와.
빨리 담아. 빨리 담아.
와. 와. 와, 장어 봐. 깨끗한 거 봐봐.
어.
얼마나 깨끗한 거 봐봐, 이거.
담아, 담아.
여기서 잡은 거. 와.
와, 담아, 담아, 담아.
아, 다 조금만 더. 와, 깨끗한 거 봐봐, 장어. 장난 아니지, 장난. 장난 아니에요, 형.
와, 미치겠다.
진짜 깨끗해. 와.
와.
이 깨끗한 피부.
와, 아이, 담아.
와, 대박. 와. 사이즈 미쳤어.